아, 뭐야! <laughs>
메라님 오신 것도 모르고 게임했네요. 오늘도 질밤입니다.
이거 뭐야! 여기 끝나고 이제 오늘 뭐 했냐? 오늘은 이제 LCK 나이트라고 뒤풀이 같은 느낌을 했어요. 행사 같은 것도 좀 하고 만남의 장, 약간 커뮤니케이션 하는 자리 갔어요. 오늘 가서 재밌는 장면도 보고 인터뷰 하는 것도 보고 거의 모든 분들이 왔는데 승강전 치렀던 팀들은 안 왔고 그 외 팀들은 거의 다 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부, 2부가 이렇게 있었는데 1부에서는 클립들 막 명장면 이런 거 봤거든요. 그러니까 좀 오글거리긴 했는데 스폰서분들 막 사무국 분들 막 감독님, 뭐 코치님, 선수 이렇게 다 왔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LCK 캐슬을 튼 거예요 갑자기.
어머나, 들었어?
뭘? <laughs> LCK 캐슬을 그 많은 곳에서 <clears throat> 한 번 더 보고 그 뒤에 바로 클템형 인터뷰 들어갔어요. 클템형 인터뷰. 클템형이 사제방송 하시더라고요. 귀중한 분들 오셨는데 이런 역겨운 걸 봐서 죄송합니다 하면서 막 제가 여태까지 선을 넘은 영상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넘었다 해가지고 막 죄송합니다 하면서 막 <laughs> 솔직히 클템형이 <laughs> 죄송할 게 뭐. 근데 클템형의 표정이 좀 역겹긴 했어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그거 보고 전용준 캐스터님이랑 김민아 아나운서님께서 사회자 같은 걸 하셨어요. 이제 전용준 캐스터님께서 클템형한테 근래 목표 뭐예요 클템? 클템형이 아 지금 뭐 근래 목표는 뭐 유튜브 100만이긴 한데 최근 목표는 이제 유튜브 25만 구독이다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전용준 캐스터님이 여기 클템 유튜브 구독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했는데 <laughs> 손을 들 수가 없었어. <laughs> 너무 LCK 캐슬 본 뒤에 이거를 손을 들라고 하니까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차마 클템의 유튜브를 보고 있다고 어필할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클템의 유튜브 본 분들 다 아시잖아요. 아 요즘 제 유튜브에서도 막 쓰레기 쓰레기 막 나물 나물 하니까 아 쓰레기 냄새 납니다 형님 막 이러는 거 갑자기 유튜브에 댓글이 처음에 안 그랬는데 요즘 그런 댓글이 좀 많이 늘었어요. 아 이제 매드라이프 유튜브도 쓰레기 냄새가 난다고 클템형 이제 막 관계자들 다 있는데 알림 구독 댓글 좋아요 유튜브는 꿀템TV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홍보를 세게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와 진짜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 그거. 진짜 그거 코 막고 들었어요 진짜. 와 그거 하고 클립 같은 거 보고 개세좌 한번 보고 개세좌가 1등이었어요. 그 전지적 프로 시점에서 이제 2부로 넘어갔어요. 2부가 뭐였냐면은 코스 요리가 있었거든요. 코스 요리? 코스 요리가 이거였어요. 이거 메뉴가 그냥 지렸어 그냥. 자 이게 첫 번째 샐러드, 도미 카르파치오, 레몬 크림, 시트러스 드레싱 이렇게 있었어요. 그 다음에 아래 도미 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약간 과일 같은 건데 약간 신맛 나는 거 이렇게 먹었는데 님들 여기 보면은 이거 있죠. 이거 분석 데스크 홍민기. 이게 뭐였냐면은 이게 제 거예요. 이게 르블랑 딱 돌면 이제 분석 데스크 매드라이프 홍민기 있거든요. 이렇게 챔피언이 각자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 달라서 이거를 많이 모은 사람이 상품을 타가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막 교류했거든요. 여기 막 티모 있고 피오라 있고 나르 있고 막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막 안면을 이렇게 막 틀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그래서 이 샐러드 하나 먹고 갑자기 <laughs> 많은 분들이 일어나서 갑자기 막 보통 이제 가면은 이제 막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막 이렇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이랬는데 챔피언이 어떻게 되세요? <laughs> 챔피언 어떻게, 저는 르블랑입니다. 저는 교환하시죠. 이렇게. <laughs> 갑자기 서로 챔피언을 묻고 계신다 이러면서 이렇게 밥 먹고, 근데 이제 다 이렇게 앉아 계시면은 코스 요리를 이렇게 막 웨이터 분들께서 서빙을 해드렸거든요. 근데 모든 분들이 이렇게 교류를 하니까 룬테라님이 딱 나와서 여러분 <laughs> 카드 교환하는 모습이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코스 요리에 delay가 생기고 있으니까 <laughs> 모두들 착석해주시고 디저트 시간에 30분의 시간이 있으니 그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딱 한 번 나오고 이제 샐러드 먹고 이제 그 뒤에 이제 수프가 있었어요. 수프. 이게 토마토 수프거든요. 크리미 모짜렐라, 바질 오일이랑 토마토 수프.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빵에 찍어 먹거든요. 근데 이제 수프잖아요. 이게 금방 먹잖아요, 밥이. 그래서 이거 먹고 <laughs> 또 일어나셔가지고 카드 교류. 약간 거의 와글와글 하스스톤이었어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룬테라님이 또 나오셔서 한 번 더 착석시키시고 이제 그 뒤로 이제 이때 이제 리조또 구운 관자랑 샤프란 리조또? 샤프란은 세제 아니에요? 샤프란 리조또 그냥 겁나 맛있었어요. 샤프란 세제 아니에요? 비싼 향신료 나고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내가 하는 건 세제밖에 없. 아, 비싸구나. 저는 그냥 먹었죠. 금보다 비싸다고요? 아, 그럼 다 먹을걸. 자리에 앉았는데 제 이제 오른쪽에 토토로 선수랑 아프리카 젤리 선수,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라이엇 관계자분 한 분, 그 다음에 제 왼쪽에 이제 거기에 이제 담원 <laughs> 관계자분, 극과 극이지 약간. 오른쪽에 선수분 계시고 왼쪽에 CEO님 계시고 이렇게 먹는데 선수분들이 입맛에 잘 안 맞으시나 봐요. 남기셨어요. 그래가지고 아씨, 비싼 거 알았으면 내가 먹었는데 이거. 아, 저는 진짜 다 먹었어요. 진짜 저는 하나도 안 남겼어요. 이제 먹으면서 이 앞에 이게 물 있고 앞에 이제 와인잔 있는데 레드 와인을 조금씩 조금씩 계속 따라주시는 거예요. 약간 좀 세련되게 이런 거는 잡내를 없애야 돼가지고 레드 와인 한 모금 도로도록 한번 해주고 너무 쓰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뭐였냐, 이거 샤벳. 근데 뭐로 만든지 모르겠어요. 시소가 뭐야 대체? 시소 소르베가 뭐예요? 저는 몰라가지고 이건 처음에 검색해봤어요. 채소 이름? 일본의 깻잎? 그러니까 어쩐지 맛이 좀 약간 싸하더라고요. 민트 고수? 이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근데 맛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먹었어요. 그냥 일단 비싸니까 먹었어요. 무조건 몸에 좋아 이러면서 운동 선생님이 이걸 들으면 정말 좋아하실 거야 하면서 무조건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먹고 이제 그 대망의 메인 요리. 뭐야? 고기 어딨어? 어? 어? 고기! 고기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아, 나 꺼내놨네.
고기는 메라님 뱃속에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아, 뭐야!
<laughs>
메라님 오신 것도 모르고 게임했네요. 오늘도 질밤입니다.
이거 뭐야? 고기 사진 없다고 하니까 <laughs> 보내줬어. 아니 왜 여기 있어요? 아, 고기 사진 없다고 하니. 아, 고기 사진 여기 있구나. 아, 잘 쓰겠습니다. 아, 고기 사진. 자, 고기 진짜 개맛있었어요, 진짜. 아, 당황스럽네. 와, 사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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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사진도 그냥 봐봐요. 그냥 우승자 사진이잖아 이게. 나랑은 비교가 안 돼. 전 이렇게 진짜 거무칙칙하잖아요. 예? 근데 이거 봐봐. 때깔 나는 거 봐. 고기가 달라. 종자가 달라. 지금 고기 종자가 달라. <laughs> 뭐지? 아씨, 같은 고기 맞나 이거? 큰일났다. 체할 것 같아. 같은 고기 맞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소고기 꽃등심 구이가 나오면서 <laughs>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썰어가지고 브로콜리랑 버섯이랑 이렇게 찍어 먹으면은 그냥 개꿀맛이었어요. 개꿀맛. 근데 또 오른쪽에 선수분들이 또 다 남긴 거예요. 그래서 와씨, 저거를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먹으면은 뭔가 겁나 나는 좀 뭔가 좀 가오가 안 살고 막 코트로님이 저를 이렇게 딱 보시자마자, 아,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매드라이프님을 보고 프로게이머로 꿈을 키웠다. 제가 막 제주도에서 막 대통령 배를 막 참가하면서 사인도 그때 받고 집에 막 걸려있다 했는데 거기서 갑자기 아, 그거 스테이크 남았는데 제가 좀 먹어도 될까 이러면은 <laughs> 겁나 깨잖아요. 그래가지고 참았죠. 그래서 아깝긴 했는데 바탐을 하라고요? 이렇게 하고 제 후식으로 제 티라미수가 나왔어요. 티라미수. 근데 진짜 이게 개맛있어요. 티라미수 주고 앞에 커피도 이렇게 깔아줬는데, 아, 이거 한번 딱 갈랐을 때 그 사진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안 찍었네. 진짜 겁나 맛있었어요. 뭘 또 보내줘요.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님들 바쁘신 분 지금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먹었어요. 이제 그 다음이 뭐였냐면은 그 일부 행사 때 퀴즈 타임이 있었어요. 퀴즈 타임. 이거를 먼저 얘기해야 돼요. 복선이 있어. 퀴즈 타임이 있었는데 총 4문제를 KDA 노래 부르신 분들, 멤버분들 두 분이 나오셔서 그 문제를 내주셨어요. 1번 문제가 뭐였냐면은 최연소 선수랑 최고령 감독님 이렇게 짝을 지어서 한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객관식으로. 1번 보기가 막 강현종 감독님, 그리고 막 초비 선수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뭐 한상용 감독님, 초비 선수, 그래서 막 이렇게 나왔는데 봐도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다 똑같은 거 같고. 그래가지고 아, 망했다 이거 찍었는데 3번인가 그냥 찍었거든요. 근데 이제 딱 답안지가 나오니까 선수분들은 다 동갑이에요. 2001년생? 아, 나 진짜 믿을 수가 없어. 2001년생. 와 씨. 감독님 분들도 이렇게 동갑내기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생일 차이로 이제 되는 거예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생일 차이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로 이제 딱 틀렸는데 결과표 나왔는데 갑자기 정산되는 게 top 정글 원딜 서포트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많이 맞춘 사람이 이렇게 1등에 있는 거예요. 뭐지? 이렇게 했는데 이게 제일 높은 포지션이 나중에 있을 상품이 제일 좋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와, 이거 조졌다 이거. 갑자기 막 문제를 맞추는 것보다 이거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포지션에 자존심이 걸렸다. 조졌다 이거 무조건 맞춰야 돼 해가지고 지금 네 번째 문제밖에 기억이 안 나요. 총 네 문제였는데 두 문제밖에 못 맞췄어요. 근데 네 번째 문제가 <laughs> 미쳤어요. 절대 그거는 무조건 찍어야 돼. 문제가 뭐였냐면은 KDA 노래에서 다운이 몇 번 나오는지 맞추는 거였어요. 님들 이해가 돼요? 절대 못 맞춰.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노래를 이제 틀어주시면서 가사가 이렇게 아래 딱 떴거든요. 다운이 나올 때마다 1, 2, 3, 4, 5, 6, 7, 8, 9, 10, 33번이더라고요. 이제 대망의 포지션 정산이 딱 나왔어요. 근데 분명히 세 번째 문제 끝날 때는 서포터가 그나마 좀 높았거든요. bottom은 그냥 꼴등이었어요. 제 생각에. bottom은 이미 경쟁력이 없었어요. 조졌어. 캡틴 잭 라인 조졌어. 거의 네 포지션 중에서 1등이 왔다리 갔다 했는데 결국에 top 1등 했어요. top 1등하고 top 정글, mid, 서포트, bottom 2, 3등이 mid 정글이었는데 이게 기억이 안 나네. 딱 그래서 끝나고, 자 이게 어떻게 이어지냐. 자 2부에서 식사를 다 하고 갑자기 선물의 방이란 게 있는 거예요. 선물의 방. 여기에 라이엇 굿즈가 있는데 제한 시간 동안 가방 안에 담는 만큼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갑자기. 와, 그래서 1등부터 갔다 오는 거예요. 1등부터 이제 선물의 방 가가지고 라이엇 굿즈를 쓸어 오시는데 갑자기 막 갔다 오신 분들이 막 가방을 막 이런 거를 막 들고 오시는 거야 갑자기. 막 가방 이만하고 <laughs> 갑자기 뭐야 저거 대체 안에 뭐가 있는 거야. 막 우리 가면은 없겠는데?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초저녁에 기다리면서 그 와중에 또 미련을 못 버렸어. 카드 교환 막 겁나 하고 막 저도 그래도 많이 얻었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에는 의미가 없었어요. 의미가 없었던 부분은 마지막에 알려드리고, 선물의 방을 계속 갔다 오면서 드디어 서포터의 줄이 왔어요. 네 번째 줄. 방식이 어떤 거였냐면은 이 박스가 있으면은 여기 선을 넘으면 안 돼요. 또 이 기준이 있었어요 또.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제 딱 줄 서고 있는데 무슨 쓰레기 같은 에코밖에 없어요. 에코 피규어밖에 없어 가니까. 일단 그래서 저는 뭐 대충 주워왔어요. 막 이런 거, 막 별수호자 인형이랑 티버, 머그컵. 그다음에 이게 뭐지? 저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가져왔어요. 뭔가 해가지고 뭐 담요인가? 이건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판다애니의 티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티셔츠 가져오고, 그 와중에 이게 찢어졌나봐요. 바닥에 뒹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불쌍해가지고 가져오고, 이 정도 딱 가져왔거든요. 여러분들 나중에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선물의 방 딱 끝나고 이제 대망의 <laughs> 와글와글 하스스톤 카드 교환 딱 끝나고 지나가는데 갑자기 Sandbox에 조커님이, 저는 이게 해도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두께가?
근데 조커님 카드가 이만한 거야. 갑자기 막 이만한, 그냥 뭔가 흉기였어요 이게 그냥. 그래가지고 와씨 뭐야 했는데 용준이가 얘기 나누더니 지금 팀마다 한 명씩 지금 총대면서 카드를 다 모으고 다닌다고 지금 콜렉터 됐다고. SKT 쪽에는 마타 선수가 팀원들 거 다 모으고 갑자기 막 팀마다 유희왕이 한 명씩 있는 거예요. 빛돌형도 막 콜렉터 되고 막 와. 그래서 그때 느꼈죠. 이거는 남 절대 못 받는다 해가지고 체념하고 그냥 구경했어요. 그냥 대망의 당첨자 이제 발표하고 이제 상품 이렇게 나눠주고. 그래서 1등이 엄청 희귀한 스태츄였고 한정품 1등 시맥님이 가져갔어요. 시맥 감독님이. 2등이 Sandbox 조커님이 딱 타갔어요. 3등이 님들 엄청 치열했어요. 3등이 세 분이었는데 한상용 감독님이랑 강현종 감독님이랑 마타 선수였어요. 카드 그 개수가 똑같았어. 그래서 가위바위보로 공정하게 딱 했거든요. 딱 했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했는데 마타 선수가 딱 이겨서 3등이 된 거예요. 그래서 마타 선수가 3등 돼서 또 스태츄 가져가고. 근데 이제 한상용 감독님이 갑자기 울부짖으시는 거예요. 마타 선수가 도발한 거예요. 마타 선수가 주먹으로 이겼다고 한상용 감독님 가위 내셨다고. <laughs> 그래서 1, 2, 3등 이렇게 딱 타가고 이제 그 뒤로 이제 짐 챙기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바타면이 무엇이냐라고 자꾸 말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바타면은 페이커 선수가 준 고기 사진입니다.
메란요.
앞으로 제 바타면입니다. 이거는 한 박씩 밴하겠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